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정 선수와 오유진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드디어 내일이죠. 두 기사의 5.1배 4강전 대국이 내일 벌어집니다. 서로를 아주 잘 알고 있는 기사들인 만큼 상당히 재미있는 한판이 될 것 같고요. 두 선수가 국내기전 결승에서는 많이 만났었습니다. 그러나 세계기전 결승에서는 딱 한 번 만났었는데요. 두 기사의 궁륭상병성배 결승전 같이 보시죠. 흑이 최정 선수이고요. 백의 오유진 선수입니다. 현재 최정 선수가 이 상변 쪽에 눈목자로 달려갔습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백을 좀 공격을 하면서 집을 챙기겠다 그런 의도였는데요. 여기서 오유진 선수의 이 날일자 건너붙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여기를 치받을 수가 없어요. 막을 때 끊는다면 흑 두 점이 고스란히 잡히면서 이 눈목자가 이상해지죠. 최정 선수는 이곳을 젖혀두고 뻗어서 응수를 하고요. 오유진 선수 이 뻗은 교환을 해두고 이 바깥쪽을 선수로 막아갑니다. 여기서 오유진 선수는 이곳 날일자로 건너붙였는데 물론 이 수도 좋은 수입니다. 그러나 이 날일자보다는 입구자가 훨씬 강력했습니다. 흑이 이것을 막는다면 끊어서 중앙 쪽 흑 4점과 우상귀 쪽의 흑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괴롭고요. 여기를 뻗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찌르고 이 한 점을 통으로 먹을 수가 있죠. 이 진행이 됐다면 백의 실리가 아주 짭짤합니다. 그러나 실전은 여기를 뒀다가 찌르고 단수 치니까 조금 사이즈가 좀 작아졌어요. 여기서 오유진 선수는 이거 단수를 치고 뻗어서 이 정도면 만족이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이 진행보다는 하나 나가는 걸 좋았습니다. 찌를 때 한 점을 먹어서 이 한 점을 먹는다면은 확실하게 사는 의미가 있죠. 딱 때려가지고 이 진행이 훨씬 좋았고요. 실전 진행은 단수치고 뻗어가자 최정 선수가 이곳을 붙여갑니다. 지금의 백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나가는 게 좀 더 좋았고요. 자, 오유진 선수 날일자로 갑니다. 오유진 선수의 생각은 우상귀를 선수로 뚫었고 이 날일자로 간다면 우상귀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압박을 할 수가 있다, 그 판단인데 최정 선수는 냉정하게 이걸 찌르고요. 호구 쳐서 확실하게 살아둡니다. 지금의 형세는 팽팽하긴 합니다. 그러나 흑을 잡을래 백을 잡을래 물어보면 저는 흑을 잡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흑의 실리가 지금 확정가로 굉장히 짭짤하죠. 그리고 흑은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는 느낌인데 백은 아직 상변 쪽과 좌상귀가 못 살아있어서 정리정돈이 안 된 느낌입니다. 백보다는 흑이 두기 편한 바둑으로 보이고요. 오유진 선수는 이 좌상귀 쪽을 끊어서 좌상귀도 지킬 겸 짭짤하게 집으로 챙겨두었습니다. 날일자로 응수하고요. 찔러서 뒀습니다. 여기를 찌르는 것은 약점도 지킬 겸 한 점을 좀 잡아서 안형을 챙기는 한 수고요.
자, 최정 선수 날일자로 가서 백두점을 두텁게 잡아둡니다. 이렇게 서로 얽혀있는 바둑은 먼저 두터워지는 쪽이 상당히 유리하죠. 집도 중요하지만 두터움을 이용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텁게 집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유진 선수 두 칸으로 가서 흑돌을 공격을 하면서 좀 나오려는 것 같아요. 한 칸 띄고요. 자, 이거 입구자 하고 이 입구자는 지금 붙이겠다는 뜻이죠. 흑이 이곳을 젖힐 수가 없습니다. 끊어두고 타고 나오면 이 젖히는 수가 엄청 이상한 돌이 돼버리죠. 자, 손을 빼고요. 이 두 기사가 서로 펀치를 조금씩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이 날일자가 지금 무슨 뜻이냐면 우상기를 좀 받아라, 우상기를 살아둬라. 그렇다면은 이런 식으로 가서 뭔가 이 중앙 쪽을 키워가겠다, 그런 의도였는데 최정 선수는 이 한 칸으로 딱 뛰어버립니다. 지금 이 수가 뭐냐면 우상기는 탄력이 많다, 잡으러 한번 와봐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오유진 선수 잡으러 가야죠. 지금 날일자를 두면서 좀 지키라고 했는데 지키지 않았으니까 잡으러 갑니다. 딱 넘어가서 아, 최정 선수 지금 한 번 더 손을 뺍니까? 이 지금 우상기가 공격당할 돌이 전혀 아니라는 것 같아요. 아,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두 번을 손 뺐기 때문에 이거는 공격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자, 날일자로 쉬어가고요. 최정 선수는 날일자로 가서 이거는 지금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다, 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유진 선수가 이것을 밀어갔는데 지금 이수가 좀 느슨했어요. 오유진 선수가 밀어간 것은 지금 선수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흑이 여길 받는다면 그때 막아서 이 우상기의 흑 대마를 노려보겠다, 그 얘기를 했는데 막상 최정 선수가 이곳을 밀어가니까 흑이 별 탈이 없습니다. 지금 뻗는 것은 여기 치받는 수가 좋은 수죠. 이게 끊기지가 않습니다. 여기도 끊기지가 않고요. 흑이 다 연결되면서 이거는 깔끔하게 살았어요. 그렇다면 여기를 찔러야 되는데 흑이 맞고요. 지금 당장에 이게 패긴 합니다. 그러나 흑의 자체 패감이 엄청 많아요. 때려가면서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자체 패감이죠. 패감, 또 패감 엄청 많습니다. 이 패는 백이 할 수가 없습니다. 오유진 선수는 이것을 밀어두고 입구자로 가서 끊어서 공격을 했는데 흑이 연결을 한 다음에 이 입구자 붙이는 수가 엄청 기가 막힙니다. 백 입장에서는 이제 뻗어야죠. 그때 단수치고 여기를 딱 끼워 이으니까 이거 흑이 깔끔하게 살았어요. 백이 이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끊긴다면 단수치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막아두고 먹을 치면 이거 난리 났죠. 백이 다 죽었습니다. 지금 단수 쳐야 되는데 이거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결국 실전에 이거를 잇고 최정 선수가 딱 끊어서 이 우상귀가 깔끔하게 살아서는 지금 두 번 손 뺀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살았기 때문에 지금의 형세는 흑이 편한 바둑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니, 최정 선수가 오유진 선수한테 공격을 해봐라 딱 해놓고 타개를 깔끔하게 해버리니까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좀 김이 샜을 것 같아요. 자, 이 중앙 쪽에서의 첫 번째 전투는 최정 선수의 타개가 돋보여서 최정 선수가 조금 웃었습니다. 오유진 선수는 단수를 치고 뭔가 이런 교환을 하면서 이 중앙 쪽에 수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붙이고 이런 거 선수고요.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딱 젖혀서 이 흑 4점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흑 4점을 지금 잡을 수는 있죠. 여기를 단수 친다면 딱 이어서 이을 때 끊어서 이게 언뜻 보기엔 백이 안 돼 보이는데 단수 치고 치받는 수가 있어도 끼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자충으로 딱 걸렸죠. 여기를 끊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잇고 단수를 친다면 이런 식이 됐을 때 흑의 수도 몇 수 없고 백은 또 연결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중앙의 흑 4점은 잡혔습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 기다렸다는 듯이 이 패를 지금 들어갑니다. 지금 이것은 백을 잡겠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패를 굴복시킨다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요. 잇고 때리고 이런 식으로까지 굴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흑이 선수로 이 자상기 쪽을 잡았기 때문에 엄청난 득을 본 거죠. 오유진 선수 입장에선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자상기 패였고요. 자, 때려서 이제는 이 패싸움이 두 번째 승부처가 되었습니다. 자, 최정 선수 이곳을 붙여가는데 지금 이게 팻감 겸 약간 삭감의 의미가 있어요. 일단 백이 손을 빼는 건 안됩니다. 여기를 젖혀간다면 중앙이 다 깨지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안 좋고요. 오유진 선수는 이곳을 뻗어서 두어갑니다. 이 최정 선수가 팻감도 두고 이 중앙도 조금 축소를 시킬 겸 붙였고요. 자, 이 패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때려서 자, 이거는 지금 팻감이죠. 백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끊기면 난리 납니다. 자, 이제 패싸움이 한창인데 갑자기 최정 선수가 이곳을 지금 젖혀갔습니다. 지금 최정 선수가 이 붙인 이후에 젖혀간다는 것은 중앙 쪽을 살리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과연 됩니까? 자, 나가고요. 호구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지금 흑이 안 돼 보이는데요. 이게 여기를 끊고 이런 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먹으치는 수가 좋죠. 근데 이 진행은 흑이 안 되고요.
그렇다면 뭔가 중앙 쪽을 먼저 나와야 되는데 최정 선수가 조금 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연결을 하고요. 지금 뻗었는데 이게 오유진 선수가 날일자로 가면은 흑이 사는지가 의문이에요. 여기를 붙여도 있는 수가 지금은 좋습니다. 여기를 딱 끊어 간다면 흑이 연결이 할 수가 없죠. 네, 이게 단수여서 연결이 안 됩니다, 지금. 이거 날일자 가면은 최정 선수 비상인 것 같은데요. 자, 오유진 선수의 선택은 이것을 밀어두고 날일자였는데 지금 이 진행은 조금 안 좋아요. 왜냐하면 흑이 입구자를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뻗어져 있기 때문에 입구자가 성립을 합니다. 밀어두고 끊어갈 때 여기를 딱 치받고요. 백이 단수 칠 수가 없어요. 돌려치면 이거 완전히 회돌이에 당하죠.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찝어두고 딱 끊어간다면 위쪽 4점과 아래쪽 4점을 맛보기로 흑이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유진 선수 수선 미스 같습니다. 이거 그냥 날일자로 갔어야 돼요. 자, 최정 선수는 이곳을 붙여서 둡니다. 지금 이 수도 마찬가지죠. 백이 당장에 여기를 끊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 집어두고 찔러서 이 백이 잡힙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타개가 됐는데 이 진행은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쉽습니다. 오유진 선수가 이 날일자로라도 여기서 그냥 한 칸을 띄고요. 흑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하나 먹으면서 뭔가 이 돌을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돌을 공격한다면 이 하변 쪽은 자연스럽게 깨지는 돌이죠. 자, 실전 진행은 최정 선수가 잘 타개가 되었고요. 이제는 우상귀도 타개가 되었고 중앙 쪽도 타개가 되어서 최정 선수가 약간 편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오유진 선수는 이곳을 붙여두고 반상 최대의 자리인 여기를 빠져서 집을 챙겨갔습니다. 최정 선수가 약간 편한 상황에서 미세하게 끝내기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최정 선수는 이 한 칸을 띄어서 하변 쪽에 좀 집을 만들고 있고요. 오유진 선수 입장에선 하변을 최대한 눌러야 됩니다. 젖혀두고 이 두 칸을 띄어서 이제 이 바둑의 포인트는 이 하변 쪽과 좌상귀의 패, 그리고 이 우상귀의 이 백 모양이 흑이 먹여치면 또 패가 나는 모양이거든요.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승부를 결정 지을 것 같습니다. 자, 오유진 선수 뻗어서 약점을 차분하게 지켜가고요. 최정 선수 이 마가간수 엄청 큽니다.
자, 이걸 때려갑니다. 지금 이것을 때렸을 때 흑 입장에서는 다른 데 가기가 좀 애매해요. 백이 어차피 이것을 때린다면 이 흑 전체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받아둬야 합니다. 최정 선수는 이곳을 이어서 이 두 점을 잡아두었고요. 그러자 오유진 선수 들여다보고 교환해두고 이곳을 막아갑니다. 근데 이 막아간 수가 약간 실수라고 합니다. 지금 막아가서 실전 진행이 요런 진행이었는데요. 있고 네, 여기까지 진행이었는데 백이 이 진행보다는 이 막아간 수로 날일자가 조금 좋았습니다. 흑이 이것을 어차피 막아도 흑이 이것을 막을 수가 없죠. 밀어두고 딱 이어가서 지금 젖힌다면은 끊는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수 칠 때 단수 치고 빠져서 흑세점이 잡힙니다. 그렇다면 흑도 여기를 찌르고 요런 진행이 되는데 지금 백 입장에서는 아까보다는 이 밀어가는 활용도 덜 당하고요. 그리고 자충이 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이 약간 좋다고 합니다. 오유진 선수의 조금 실수가 있었고요. 자, 최정 선수 선수를 하면서 집계산도 하고 있고 이 좌상귀와 우상귀 그리고 하변 쪽을 엄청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젖혀가고요. 근데 오유진 선수가 여기서 엉뚱한 수를 둡니다. 지금 최정 선수의 젖힌 수는 여기를 받는다면은 이제 여기를 이어갈 것 같은데요. 근데 오유진 선수가 지금 여기를 치중 갔어요. 이거는 확실한 선수를 잡겠다는 뜻인데 잇고 치받아서 지금은 손 뺄 수가 없죠. 이거 찌르면은 이거 선수로 뚫립니다. 잇는다면 끊어서 촉촉 쓰고요. 이어야 되는데 때려서 선수로 뚫을 수가 있으니까 받으라는 얘긴데 흑 입장에서는 원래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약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끊어두고 이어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오유진 선수 엄청 손해봤습니다 지금. 아, 이거 치중 가는 거 이거 패착이 될 것 같은데요. 오유진 선수는 일단 좌상귀 쪽을 해설을 하는데요. 최정 선수 날일자로 가고요. 아, 지금 이걸 먹었는데 최정 선수가 이거 먹은 것도 약간 실수예요. 이 먹은 수로는 지금 여기를 끊고요. 이게 지금 선수입니다. 백이 이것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것을 밀어가면 흑이 선수로 살 수가 있어요. 끊고 이 교환을 해두고 이제 백도 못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한 집을 내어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흑은 맛보기로 살아있죠. 그 타이밍에 여기를 먹어치고 이런 식으로 간다면 이 바둑은 흑이 이겼습니다.
근데 최정 선수가 지금 여기를 먹었지 않습니까? 이때 오유진 선수가 입구자로 갔다면 이 바둑 몰라요. 이 입구자가 지금 엄청 큽니다. 막을 때 딱 이어서 여기가 지금 다 집됐거든요. 엄청 맛이 나쁜데 지금 다 집됐어요. 한 5집이 붙었어요. 아, 오유진 선수 입구자 가면은 이 바둑 미세합니다 지금. 자, 실전 진행은 여기를 지금 갑니까? 아, 지금 이거는 작아 보이는데요 지금 이거는. 자, 최정 선수 드디어 이 먹으치는 수를 찾았습니다 지금. 딱 이거 이어서, 아, 여기가 돌아와서는 이 바둑은 최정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지금 먹으치고 이 이어가는 수가 엄청 커요. 아까 백이 입구짝하고 이었으면은 원래 다 집이 되는 곳인데 지금은 이거 다 옥집돼 버렸습니다. 네, 이거 끊어 먹는 건 있어도 네, 이거 너무 큰데요. 이게 패기는 패인데 흑이 꽃놀이 패죠. 이게 거의 다 죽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백이 입구자 갔을 때 진행보다 이거는 한 열 몇 집 차이가 나버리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힘듭니다. 자, 패싸움이 진행될 것 같고요. 자, 이것을 찌르는 것도 패감이고요. 그리고 흑이 패감이 많아요. 바둑 보시면은 뭔가 이런 맛 좋은 끝내기 겸 패감이 많습니다. 네, 이후에 지금 패싸움이 진행되고 있는데, 아, 최정 선수 먹을 치는 것도 패감이네요. 네, 여기 치받고요. 아, 정말 패감 알뜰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 젖혀 입고 끝내기 하고 먹을 치는 수와 치받는 수, 이런 알뜰한 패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이걸 지금 때렸는데, 네, 최정 선수가 여기를 또 때려가니까 이 백이 한 점 먹은 것은 그렇게 크지가 않죠. 아, 지금은 좀 격차가 많이 벌어졌어요. 계속 미세했었는데 이거 흑이 먹어가면서 5집 반까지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아, 오유진 선수 입장에선 상당히 아쉬울 것 같아요. 네, 이 마지막 패를 좀 걸어보는데, 아, 최정 선수 계산서가 나왔군요. 지금 이게 3점 버리고 이거 먹으면 이겼다는 거예요. 아, 여기 또 패감을 써서 이 패도 이기겠다는 거네요. 결국 오유진 선수가 견디지 못하고 돌을 거두고 말았고요. 아, 이 바둑이 시종일관 미세하면서 둘이 엎치락뒤치락 엄청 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끝내기에서 이 오유진 선수가 입구자를 갔다면 이 바둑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중앙 한 점 먹는 수가 마지막 패착으로 최정 선수가 먹을 치고 딱 이어가서는 최정 선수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최정 선수가 이 대국을 승리하면서 세계대회 우승컵을 들어올렸던 한판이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벌어지는 오청원배 랭킹이나 경험면에서 최정 선수가 우세하겠지만 오유진 선수도 상당히 강한 기사이기 때문에 팽팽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내일 열리는 오청원배도 영상 찍어볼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시청 감사합니다.